어젯밤 8시 40분쯤 하늘에 이상 비행물체가 나타났다는 목격담이 잇따랐습니다. 시청자들이 YTN에 제보한 영상을 보면 밤하늘에 알알이 보이는 불빛 여러 개가 일렬로 줄지어 날아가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런 모습은 밤 8시 40분부터 9시 10분 사이 전북 남원과 충남 부여, 공주, 논산과 대전, 경남 창원과 진주, 대구 등 전국에서 확인됐습니다. 시청자들은 불빛 여러 개가 일렬로 가면서 1, 2분 정도 비행했다고 설명했는데 군은 특이사항이 확인된 것이 없으며 군과 관련된 활동도 아니라고 설명했습니다. 비행물체의 정확한 정체는 아직 확인되지 않았지만 지난 2월 스페인 마드리드 상공에서 발견돼 UFO 논란을 일으켰던 스타링크 비행 모습과 유사한 것으로 보입니다. 스타링크는 일론 머스크가 이끄는 미국 우주탐사 기업 스페이스X가 쏘아올린 저궤도 통신 위성으로 지난달 말 기준으로 쏘아올린 것만 4,500개가 넘습니다.